여러분, 벤티볼리오 기타 볼래요? 아니면 규짱 팬티 볼래요?
Enos Cray Make.
안녕하세요, 음악기타 강사 락스타 규짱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에게도 봄날이 오는 것 같습니다. 광고에 또 광고에 광고. 아, 진짜 좀 이제 광고 좀 그만 들어와서. 아, 여러분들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아니, 요즘 신생 브랜드에서 나를 좀 되게 좋아하나 봐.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걸 받아왔냐? 바로 벤티볼리오에서 나온 장범준 시그니처를 받아왔다 이 말입니다. 예. 자, 이 기타가 뭐냐? 바로 벤티볼리오 JBJ1M입니다. 아니 근데 친구들, 이게 20만원대 악기거든? 어? 20만원대 악기인데, 근데 이게 내가 좀 시그니처 기타를 선호하지 않는 게 좀 있어. 그게 뭐냐면 그 사람만의 색깔이 너무 잘 묻어 있어서 싫어하는데, 아니 내가 이거를 막 2주 동안 막 요리조리 막 만져보고 막 그랬는데 진짜 너무 좋아. 아니 진짜 진짜 제가 이거 좋아. 이거는 진심으로 20만원대 중에서 진짜 원탑. 내가 그래서 이 장범준 형님 이 기타를 좀 치면서 아니 얘들아, 근데 장범준 형님 내가 좀 이야기 나와서 그러는데, 아니 좀만 인터넷 검색하면 장범준 형님 막 까는 인간들이 있어. 막 예술성이 없는 가수래. 어? 아니 이건 내가 광고 받아서 이런 말 하는 게 절대 아니라 음악에서 제일 중요한 건 대중들의 귀거든? 근데 막 벚꽃 엔딩 뭐 또 꽃 엔딩 하면서 막 되게 뭐라 해. 어? 야, 내가 어렸을 때 진짜 이걸로 되게 뭐라 했거든? 아, 닥쳐봐 닥쳐봐. 지금 내가 이야기했잖아! 근데 뭐 가창력이라든지 뭐라든지 엄청 욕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아니 뭐 음악하는 애들 사이에서도, 아니 야 피디야, 너도 네 주변에 그런 애들이 있었냐? 아니 근데 통기타 하나로 장범준만큼 일으켜 세운 사람이 없어요. 아니 진짜로 내 주변에 지인이 있는데 엄청 유명하신 분이 있어. 아니 그분은 막 오디션 나오고 막 우승했는데도 카페 알바를 하시고 있는데, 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더라고. 아니 근데 내가 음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예술성보다 대중들의 귀를 사로잡는 게 더 예술 같거든요. 아니 근데 장범준 형님이 예술성 없는 가수다? 이건 아니거든 진짜로. 아니 지금도 버스킹 하면 장범준 형님 노래가 하나씩은 꼭 껴있어요. 아니 야 근데 오늘 뭔 촬영이라고 했냐? <laughs> 아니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일단 스펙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자, 장범준 시그니처 JBJ1M 스펙 소개하겠습니다. 자, body는 German spruce. German spruce. 예, 저도 이거는 처음 보는 타입이라서 이것저것 검색을 해봤는데 튼튼한 나무의 밝은 타입의 성향을 가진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걸 몰라도 됩니다. 소리만 좋으면 좋다 이 말이야. 측후판은 자 마호가니로 되어 있습니다.
뭐야? Neck도 마호가니야? Neck도 마호가니네요. 예. 특이하게 neck support에 dual roasted hard maple bar가 두 개 딱 장착되어 있는데 neck의 뒤틀림을 방지해주고 좀 더 튼튼하게 잡아준다고 하네요. 자, 이거를 제가 되게 좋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 자, 초보자분들이나 입문자분들이 이거 neck 관리 잘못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렇게 앞 뒤로 휘는 게 아니라 꼬아져서 이제 휠 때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neck twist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걸 방지해주는 효과라고 하네요. 이거 진짜 베베 꽈주면 진짜 답대가리 없는데 아무튼 이런 거 넣어준 거 정말 좋네요. 지판이나 bridge는 Richlite라고 하는 신소재를 사용했네요. 이거 신소재라고 막 뭐야, 저렴한 거 아니야? 뭐야, 기타는 나무로 만들어지는 거 아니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요즘에는 뭐 고가 브랜드 악기 뭐 마틴에서도 이런 거 많이 쓰고 있죠. Head machine은 뭐 볼 거 없네가 아니라, 야, head machine 이거 뒤지게 이뻐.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진짜 진짜 이쁘다니까. 거기다가 그냥 21대 1 기어이에요. 21대 1 기어야. 아니 여기 뭐 돈 많아? 야, PD야, 뭐 하는 회사냐 여기? 아니 근데 진짜 이뻐요. 이거 봐봐. 되게 고급져. 이게 저가형 악기거든요. 이게 비싼 거는 이거 금강기타형에 한번 쳐놓은 거 봤는데, 와, 근데 이 저가형도 이게 되게 좋게 나왔어요. 진짜 너무 고급지게 나왔어 진짜로. 뭐라고? 야, 통기타인데 스테인리스 plate 들어가 있다. 미친 개소리 하지마. 이게 뭐 진짜야? 진짜네? 스테인리스 304? 미쳤네. 여러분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뭐 304 스테인리스, 뭐 361 스테인리스, 뭐 이런 거 아실 텐데, 요리용에서도 쓰는 그런 스테인리스인데, 여러분들 혹시나 집에 뭐 스테인리스 팬 어디 부셔졌으면 이거 그대로 빼가지고 녹여가지고 용접해도 돼요, 진짜로. 자, 그리고 finish는 matte finish로, 뭐야, 뭐 이거 satin이랑 다른 건가? 뭐 약간 비슷하네요. 예, 스펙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디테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헤드만 보더라도 이런 꽃무늬 피크 모양, 뭐 아니면 뭐 like do 약간 이런 것들 포인트로 해서 좀 밀어줬으면 좋겠어. 아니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해서 이제 뭐 로고만 있는 것보다는 이런 거를 이제 좀 포인트 해가지고, 아, 이런 라인이다, 이런 라인이다 라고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sound hole 안에도 보이나? 보이나? 장범준이 캐리커처인가요? 그려져 있고, 이 body에 이 스티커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니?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지만 제가 직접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 게, 제 기타면 모르겠는데 이게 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거 케이스가 장난 아니에요. 난 항상 지하철 탈 때마다 약간 벤티볼리오 케이스 볼 때마다 oh shit, 이거는 거의 기타 케이스 사면 기타 주는 거 아님? 할 정도로 quality가 되게 좋습니다. 자, 보자면은 여기 안에 뭐 neck 받침대, 그 다음에 뭐 되게 두툼하고요. 그 다음에 겉에 문양도 이렇게 사선 처리로 돼가지고 되게 모노 케이스를 현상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되게 줘요. 그리고 되게 고급진 분위기를 줍니다. 그리고 여기 뭐냐, 여기 이거 포인트. 이거 보여요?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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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do. 이 포인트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아, 이런 걸 배워야 돼, 이런 걸. 어? 자, 이렇게 기타 스펙과 기타 소개는 했고 우리 소리는 한번 들어봐야죠. 자, 제가 며칠간 이 기타만 썼어요. 아시죠? 줄쟁이도 원래 그냥 손 심심하면 기타 만지작대는 거. 오, 근데 씨, 벤티볼리오 기타 진짜 잘 만드네. 자, 여러분들 제가 사운드 테스트 하는 법은 다 아실 테니 아르페지오 사운드랑 스트로크 사운드 듣고 오겠습니다. 나은아, 나랑 벚꽃 보러 갈래?
싫어요. 저는 장범준 같은 남자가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빠 뒤지게 못생겼어요.
어? 장범준 기타라고? 바로 사봐야지. 이 기타만 있으면 나도 장범준? 벤티볼리오 JBJ1M 어쿠스틱 마트에서 절찬 판매 중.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장범준 형님 이제 시그니처 왔는데 그래도 장범준 형님 노래는 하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급하게 여수 밤바다를 하나 쳐봤습니다. 자, 제가 프로그램상으로 이제 기타 소리를 다 지워버리고 아이폰으로 녹음된 소리만으로 이제 사운드를 들려드릴게요. 한번 듣고 오시죠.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이 바람에 걸린 알 수 없는 향기가 있어. 내게 전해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제가 저가형 기타 몇 개 만져봤지만 넥감은 좋아도 이렇게 연주감이라든지 기타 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안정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오우씨. 근데 이게 진짜로 소리도 되게 좋고 아니 이게 제가 원하던 소리예요. 진짜 딱 고음역대가 약간 치중돼 있는 소리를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왜 이렇게 좋게 만들었어 이거. 씨. 아, 이거 뭐야? 20만원대 이래도 되는 거야? 하지만 장단점 알아봐야겠죠. 단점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단점 먼저 보겠습니다. 굳이 스테인리스 fret을 썼어야 하나입니다. 제가 일렉기타 칠 때는 무조건 스테인리스 fret을 추천한 게 뭐냐면, 우리 솔로 할 때 fret이 긁히는데 통기타는 뭐 리프를 살 일도 거의 없고 코드 위주라서 딱히 fret이 갈릴 일이 없거든요. 솔직하게 차라리 이 비용을 아껴서 픽업을 달아주셨으면 어떨... <clears throat> 그대여 그대여, 아, 나도 장범준처럼 노래랑 기타 둘 다 잘하고 싶다. 걱정하지마 규짱. 이 기타만 있으면 너도 장범준이라고. 이 기타만 있으면 진짜 그렇게 된다고?
그대여.
뭐야? 진짜 장범준처럼 됐잖아? 규짱도 장범준처럼 된다는 그 기타 벤티볼리오 JBJ1M 어쿠스틱 마트에서 절찬 판매 중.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점. 뭐야? 단점? 야, 단점 없냐? 아니, 이게 다야? 너도 몇 번 쳐봤잖아. 아, 진짜 없다고? 아니 여러분들 저거 단점이 아니라 그냥 아쉽다 정도지 단점이 없어. 자, 그다음 장점 보겠습니다. 규짱이 쳐본 저가형 악기 중에 제일 좋다? 20만원대 악기 중에 제일 좋다? 아니 진짜 소리며 디자인이며 헤드 머신이며 헤드 로고며 진짜 다 이뻐요. 아 진짜로 이거 왜 이렇게 좋냐 진짜로. 아 이게 내 취향인지는 모르겠는데 제 취향을 너무나도 다 박아놔가지고, 개인적으로 제가 OM body보다는 D body를 선호하거든요. 제가 울림 때문에 D body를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근데 OM body 치고 저가형 치고 울림도 좋고 body 모양도 그렇고 그냥 전체적으로 너무 이쁩니다 진짜로. 아 근데 진심으로 내 링크 타고 안 사도 좋으니까 진심으로 시연만 한번 해보세요. 야야 여기 어디라 그랬냐? 어쿠스틱 마트? 용산? 시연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아니 진짜 제가 만져본 저가형 통기타 중에서 역대급으로 좋아요. 진짜 진심으로 진짜. 자, 이 기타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쁜 기타 찾으시면서 소리 좋은 기타 찾으시는 분, 자 그냥 이거 사십시오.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이거 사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초보자용, 입문자용, 이거면 그냥 끝까지 들고 간다. 그냥 이거 사세요. 원래 첫 악기 사면은 다음 악기 살 때쯤 팔거든요. 아, 이거는 제가 만약에 첫 악기를 이걸로 샀다? 그럼 저는 안 팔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입문자 초보자라면. 아, 물론 저도 입문 초보자는 맞긴 한데, 아, 이걸 어떻게 파냐 이렇게 이쁜데. 아니, 진심으로 여기 밑에 내 링크 타고 안 사도 좋으니까 진심으로 시연만 한번 해봐. 아니 진짜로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음악 1타 강사 락스타 규짱이었습니다. 뿅!
아, 이번 광고 인트로도 잘 찍었단 말이야. 아이씨, 담당자 아저씨 전화해봐야 되겠다. 여보세요? 인트로 봤...
야, 이 새끼야, 인트로를 그따구로 찍으면 어떻게. 미쳤어, 돌았어, 미친놈 아니야 이거.
내가 잘못한 거냐?